안녕하세요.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이네요. 언어의 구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로는 언어의 구성과 수용 언어와 표현 언어의 발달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첫 번째, 언어의 구성입니다. 언어는 인간의 고유한 정신기능을 반영한 의사소통 수단으로서 다른 동물들의 소통 수단과는 구별이 됩니다. 사람들은 말하고 듣고 읽고 쓰는 능력이 복합적으로 인간의 사고 안에서 상호작용해서 의사소통을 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언어는 크게 수용 언어, 즉 이해 언어와 표현 언어 이렇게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우리는 문자 언어와 음성 언어 이렇게 나누어 볼 수도 있죠. 우리 수용 언어, 이해 언어는 말을 듣거나 글을 읽는 것과 같이 외부에서 받아들이는 음성적, 시각적 정보를 알아듣고 해석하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말을 듣는 것, 그러니까 듣기, 그 다음에 읽기가 이 수용 언어에 해당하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표현 언어는 영유아가 스스로 자신의 의사를 전달하기 위해서 표현하는 음성적, 시각적인 능력을 말하기와 쓰기로 말하는 것입니다. 표현은 뭔가 자발적인 어떤 표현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그쵸? 말로써 하고 또 글로써 표현해내는 것이죠. 그래서 언어는 크게 수용 언어와 표현 언어, 또 우리가 음성 언어와 문자 언어로 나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 음성 언어는 뭘까요? 말하기, 또 뭐가 있을까요? 음성 언어. 우리 기억나시나요? 우리 예전에 언어와 관련돼서 그 형태로 뭐 이런 거 얘기하면서 그때 잠깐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우리 언어 형태 그때 하면서 배웠었죠. 음성 언어는 듣기, 말하기. 그 다음에 문자 언어는요, 읽기, 쓰기. 이렇게 우리가 배웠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제 수용 언어와 표현 언어, 또 음성 언어와 문자 언어 이런 것들은 우리가 생각을 꼭 해야 되는 부분이고 잊지 않으셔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수용 언어와 표현 언어의 발달입니다. 영아는 타인의 말을 알아듣기는 하지만 명확히 표현하는데 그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게 돼서 대개의 경우 수용 언어의 양이 표현 언어의 양보다 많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영아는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쵸? 더 많이 잘 알아듣는 거예요. 단지 발달에 따라서 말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래서 우리 아가들이 아무것도 모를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많은 것, 성인이 생각할 때보다, 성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그런 단어들을 또 그런 분위기들을 읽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차이로 인해서 간혹 영아가 자신의 이해하고 있는 것들을 말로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느껴서 어, 어 등의 말을 사용하거나 심하면 더듬기도 하죠. 왜냐면 생각은 많은데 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더듬게 되고 또 생각을 말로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이런 말들을 표현해내기도 하죠. 이런 현상은 대부분 일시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고 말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고 또 경청해주는 어른들의 자세가 있다면 금방 좋아지고 아이들은 마법처럼 말을 술술술 하게 되는 거죠. 수용 언어와 표현 언어의 발달을 살펴보면 0에서 6세 언어 발달 단계에 대해서 조금 여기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0에서 3개월에서 6에서 9개월까지 한번 우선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0에서 3개월에서 6에서 9개월까지, 거의 3개월에서 9개월, 0에서 9개월까지는 수용 언어이면 뭐겠어요? 대부분 많이 듣는 거죠. 읽기도 뭐 글을 읽는 거겠어요? 뭔가를 시각 자극을 쳐다보는 것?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표현 언어 같은 경우도 아이가 말을 하겠습니까? 아니죠. 그 대응으로 하는 뭐 울기라든지 또 뭐 푸잉이라든지 또는 옹알이라든지 뭐 이런 정도로 말을 하는 거고, 쓰기는요. 글쎄요. 얘들 쓰기를 시도하는 정도? 뭐 쓰기 도구에 관심을 갖는 정도? 요 정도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0에서 3개월 정도는 수용 언어를 보니까 사람 목소리에 조용해지고 말하는 사람의 눈과 입을 보고 소리나는 곳으로 눈을 찾는다. 눈으로 소리나는 곳을 눈으로 찾는 이런 행태를 보입니다. 표현 언어는 배가 고프거나 불편할 때 울죠. 편안할 때 목구멍 소리, 목구멍을 꾸르륵 울리는 소리, 이런 소리들을 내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3에서 6개월 정도는 엄마 목소리에 조용해지고 친절한 목소리와 화난 목소리를 구분합니다. 자신의 이름에 반응을 하기 시작하고요. 또 엄마가 하는 말, 성인이 하는 말, 이런 말들을 굉장히 경청하게 됩니다. 표현 언어를 보면 다양한 모음 소리를 내기 시작하고 소리내어 웃고 차례를 주고받고 다른 사람들의 말의 목소리에 반응하고 시름과 흥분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6에서 9개월 정도의 수용 언어를 보면 사진을 잠깐 쳐다보고 또 가족이나 애완동물의 이름을 부르면 이름 불린 사람 또는 동물을 찾습니다. 몸짓으로 간단한 요구에 반응하고 일상용품 단어들을 인식하기 시작하고 말을 가만히 듣습니다. 말을 하면 가만히 듣고, 표현 언어 같은 경우는 사람에게 옹알이를 하고 옹알이 중에 다양한 자음 소리를 내기 시작하죠. 성인의 억양으로 옹알이를 하고 마마, 바바 등의 음절을 반복해서 따라하며 옹알이를 합니다. 주의를 끌기 위해서 울음보다는 말소리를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9에서 12개월 정도 되면 아니, 안 돼를 이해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친숙한 단어를 선별적으로 듣습니다. 책 보기를 좋아하고 간단한 지시를 이해하기 시작하죠. 표현 언어를 보면 바와 같은 단일 자음 음절을 옹알이하죠. 그래서 바이바이 해봐에 적절하게 몸짓으로 반응합니다. 이렇게 손을 흔드는 행동들을 하게 되는 거죠. 욕구를 표현하기 위해서 행동과 음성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12에서 18개월 굉장히 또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죠. 간단한 언어 요구에 반응하고 또 하나의 신체 부위를 식별하기도 하고 많은 명사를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요구하면 다른 방에 있는 물건을 가져오기도 하죠. 표현 언어의 어떤 발달 양상을 보면 다양한 의사소통 기능을 위해서 몸짓과 음성을 함께 사용합니다. 마마, 빠빠 등의 어절을 목적을 가지고 사용하고요. 단일 단어를 사용합니다. 감탄사를 사용할 줄 알고 아니를 의미 있게 사용하기도 하죠. 10에서 15개의 단어를 자유자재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18에서 24개월 우리 듣기와 읽기 내용을 보면, 수용 언어를 보면 3개에서 6개 신체 부위를 이제 식별하기 시작하고 소리와 동물을 짝짓고 그 단어를 선별적으로 듣기 시작하죠. 인칭대명사, 뭐 너, 나, 우리 뭐 이런 말들도 이해하고 행위동사, 뭐 올라가, 내려가 뭐 이런 말들 다 이해하고 몇 개의 형용사, 파란, 이 동사를 꾸미는 예쁜 찰랑찰랑한 물, 뭐 찰랑찰랑 넘치는 물, 뭐 이런 것들도 아이가 이해하죠. 그리고 동요를 즐기죠. 그리고 표현 언어를 살펴보면 66%는 알아듣는 말을 이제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jargon이라고 해서 성인의 말과 유사하지만 의미 없이 횡설수설하는 소리들을 사용하기도 하죠. 두 단어 문장을 말하기도 합니다. 전보식 단어라고 하죠. 전보식 언어의 표현법을 많이 쓰죠. 그리고 가사로 노래 부르기를 시도하고 3개에서 4개 단어 문장을 모방하기도 합니다.
24개월에서 36개월 정도의 우리 영아들은 수용 언어 면에서 볼 때 이름을 말하면 일상의 물건을 그림에서 찾고 쓰임새를 말하면 물건을 식별하고 무엇을 어디에 질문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부정문을 이해하고 간단한 이야기책 듣기를 좋아하고 반복해서 읽을 것을 요구하죠. 표현 언어 부분은 알고 있는 단어를 두 단어 문장으로 만들고 이름과 성을 함께 말하고 무엇, 어디에 질문을 사용합니다. 부정문, 아니, 싫어라는 말을 너무나 잘 사용하고요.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면 좌절감을 보입니다. 두세 차례 지속해서 주고받는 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36개월에서 48개월 정도가 되면 이제 시간 개념이 포함된 문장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내일 동물원 갈 거야. 뭐 이렇게 내일 동물원 가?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죠. 또 크다, 더 크다 등의 비교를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만일에, 왜냐하면 등의 표현에 의한 관계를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만약 이렇게 이제 상상하는 거죠. 또 왜냐하면 이유를 이야기하는 거죠. 이런 표현에 대한 관계를 이제 이해하기 시작한다는 거. 그리고 1년에 2개에서 4개에 관련된 지시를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뭐 4개까지는 어렵더라도 뭐 2개, 3개는 충분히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뭐뭐 하는 척하자라고 하면 이해합니다. 잠자는 척하자 하면 꼭 자는 그런 어떤 행동들을 보일 수 있는 거죠. 자, 표현 언어 쪽을 한번 살펴보면 주어, 목적어, 행위. 엄마가 책을 보았어요 라고 하는 거. 그다음에 주어, 장소, 행위. 아빠가 의자에 앉았어요 의 어떤 형태로 세 단어 이상의 문장을 말할 수 있게 됩니다. 과거의 경험도 말하게 되고 뭐 어제 뭐 했냐면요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 복수명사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뭐 꽃들 하면 꽃이 많은 것들, 강아지들 뭐 하면 이렇게 좀 뭔가 많다는 것들을 얘기하죠. 그리고 과거 시제를 사용할 수 있고 자신을 나라고 표현하고 한 가지 이상의 동요를 반복하고 노래 부를 수 있고 또 낯선 사람들에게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을 하는데 아직 발음상의 실수를 보이기도 합니다. 18에서 60개월의 수용 언어는 세 개에 관련된 지시를 적절한 순서로 수행합니다. 그렇죠? 예쁘다, 이제 더 예쁘다, 제일 예쁘다. 예, 최고의 어떤 비교를 넘어서 최상급까지도 이해하게 되는 거죠. 긴 이야기를 듣고요. 그러나 아직 잘못 이해하기도 하죠. 말로 지시하면 놀이활동에 적용하고요. 이야기해준 사건의 순서를 이해합니다. 그죠? 가게에 갔다 와서 케이크를 만들고 내일 먹을 거야. 뭐 이런 이야기의 순서도 아이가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표현 언어 부분은 어떨까요? 언제, 어떻게, 왜 질문을 하기 시작합니다. 문장을 함께 사용하죠. 가게에 갔어요. 그리고 과자를 샀어요. 이렇게 문장도 함께 사용하고 왜냐하면, 그래서 등을 사용해서 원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야기의 내용을 말할 수 있고요. 그러나 아직 내용을 혼동하기도 하죠. 60에서 72개월 정도의 아이는 전문학적인, 전학문적인 기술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추상적인 개념도 이해하기 시작하죠. 상상이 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표현 언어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 성인의 문법을 유사한 문법 사용으로 하게 됩니다. 대화 중에 적절한 체리를 유지할 수 있게 되고요. 정보를 주고받기도 하고 가족, 친구 또는 낯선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잘하죠. 그림책 이야기를 정확하게 다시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시기가 바로 60에서 72개월 사이입니다.